아버지가 고령이시고 재산도 많은데 갑자기 재혼을 하신다고 해요. 그러면 유일한 상속인이었던 자녀는 새어머니랑 상속재산을 나눠야 되는 걸까요? 그리고 만약 새어머니에게 자녀가 있다면 받을 수 있는 상속재산이 더 줄어들게 되는 걸까요? 우리 집은 재혼가정이에요. 그런데 남편 쪽도 재혼 전에 자녀가 있고 아내 쪽도 재혼 전에 결혼해서 낳은 자녀가 있어요. 그리고 둘이 재혼해서 낳은 아이도 있고요. 이런 경우에 상속은 어떻게 될까요? 상속에 대해서 잘 모르고 준비를 안 하면 내가 예상했던 상속재산보다 훨씬 적게 받을 수 있어요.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하셔야 상속재산을 억울하게 적게 받는 일이 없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가사법 전문 변호사 최선애 변호사입니다.
변호사님, 요즘은 재혼 가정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잖아요.
그죠?
만약에 아버지 혼자 계시는데 재혼을 하신다고 하면요. 제 상속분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엄마도 상속인이 돼서 제 몫이 줄어드는 거예요?
그렇죠. 일 순위 상속인은 직계 비속인 자녀와 배우자예요. 그러니까 자녀와 새어머니는 동순위 공동상속인입니다. 별도의 유언이 없으면 심지어 상속 비율도 자녀는 일, 배우자인 새어머니는 일 점 오여서 새어머니가 더 많이 받게 되는 거죠.
그럼 만약에 새어머니에게 자녀가 있다고 하면요. 그럼 새엄마 자녀도 상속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받을 수 없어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재혼한 배우자의 그 전혼, 재혼 전의 자녀가 상속인이 된다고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의외였거든요. 재혼해서 혼인신고를 마쳤다 해도요. 그 재혼하기 전에 그 자녀는 어, 법적으로 아무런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누가 법정 상속인인지 오해하셔서 유언공증이나 증여를 잘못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분쟁 방지 차원에서 돈까지 들어서 유언공증까지 했는데 쓸모가 없어지는 거죠. 만약에 배우자의 전혼 자녀를 법정 상속인으로 인정하게 하고 싶다면 별도로 입양 절차를 밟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상속까지 고려하셔서 입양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변호사님, 그럼 각자의 친자녀에게만 상속하면 별 문제 없는 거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복잡해요. 제가 실제로 선임하고 상속 플랜을 짜드린 사례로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 재혼한 부부는 재혼하기 전에 결혼해서 각각 자녀가 두 명씩 있었어요. 재산도 이 두 분이 각각 십억씩 있었고요. 그런데 누가 먼저 돌아가시냐에 따라서 법정 상속 비율에 따라 받을 수 있는 상속 금액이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만약 재혼한 배우자 중 남편 쪽이 먼저 사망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남편을 아버지라고 할게요. 아버지의 상속재산은 십억 원, 그 배우자 아내는 일 점 오, 아버지의 그 친자녀 그 두 명은 각각 일의 비율에 따라 상속재산을 받게 되거든요. 금액으로 따지면 배우자는 한 사 점 이팔억 원, 아버지의 그 친자녀는 각자 일 점 사억 원 정도를 상속받게 돼요. 아내 측의 전혼 자녀는 상속인이 아니니 못 받게 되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아내분이 사망하게 된 이후에요. 그 뒤에 어떻게 될까요? 남편이 사망해서 받은 법정 상속 지분은 아내 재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사망하게 되면 상속인들은 아내의 친자녀 두 명이 되게 돼요. 그러니까 이 두 명한테 상속이 되는 거죠. 남편에게 받은 사 점 이억 원과 기존의 자신의 재산인 십억 원을 합한 십사 점 이억 원이 아내 측 자녀 두 명에게 절반씩 상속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 재혼 가정의 경우에는요, 누가 먼저 사망하느냐에 따라 불합리한 결과가 발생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미리 플랜을 짜시고 유언공증을 하시거나 생전에 증여를 하시거나 사전 증여를 계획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족관계 증명서에 재혼하기 전에 자녀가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있어요.
그러면 호적 정리가 돼서 상속이 안 되는 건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또 오해를 많이 하시거든요. 이렇게 착각하시는 부분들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해요. 가족관계 등록에 관한 법률은요, 이천팔 년도에 시행이 됐어요. 그 전에는 호적법에 따른 호주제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에는 이혼을 한 아내들은 원래 친정 쪽으로 호적이 돌아가요. 그래서 이천팔 년 이전에 이혼하신 여성분들은 당시 호적 기준으로 가족관계 등록부가 작성되다 보니까 재혼 전 자녀가 가족관계 등록부에 확인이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족관계 등록부에 안 나오니까 호적이 정리가 돼서 상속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착각들 하시는 거죠. 그런데 아니라는 거예요. 재혼 전 자녀도 직계 비속으로 자신의 친자녀인 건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족관계 등록부에 나오지 않아도 제적등본으로는 재혼 전 자녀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 자녀도 상속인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상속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내분들은 이혼할 때 맨몸으로 나와서 어, 전혼 자녀와는 연이 끊긴 지도 오래예요. 지금 재산은 모두 재혼 후 남편에게 상속받은 재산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재혼 후에 태어난 자녀가 상속재산을 다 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미리 상속증여 세팅만 잘해뒀어도 추후 자녀가 모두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잘못된 법률 상식으로 소송까지 가는 경우 흔합니다. 당연히 재산도 어느 정도 떼줘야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하고요. 오늘은 재혼 가정의 상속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재혼 가정의 상속 문제는 일반 그 재혼 가정이 아닌 경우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예민할 수 있어요. 특히 누가 먼저 돌아가시느냐에 따라서 자녀들이 받는 상속 금액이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차이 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혼하신 분들은요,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앞으로도 다양한 상속 재산에 대한 영상 준비해 놨으니까요. 구독 알람 설정하시고 혹시 이 영상 보시고 주변에 재혼 가정의 상속 문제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